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수리하게 된 이 기계는 드레스 미싱입니다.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요 수리하게 된, 오늘 수리하는 이 기계는 충북 옥천군 청성면에서 보내주신 드레스 미싱 약 한 60년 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래 전에 기계 고장으로 이제 수리를 몇 번 받으셨는데 정상적으로 수리가 되지 않고 내부가 많이 쪄들어서 기계가 아주 꿈쩍도 하지 않았던 기계를 전체 분해를 해서 각종 기능들을 다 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기계의 첫째 문제는 요 고객님께서 여기 지금 폴리라 그러죠. 이쪽 바퀴를 이렇게 왼쪽으로 풀면 폴리 나사가 풀리고요. 이걸 바퀴가 이제 분리가 됩니다. 근데 북실감기 장치가 워낙 오래된 세월이 흐른 기계라서 이 앞에 이두막기라고 보통 그러는데 이제 이게 다 분리가 돼서 사라져서 없었던 기계입니다. 제가 지금 국내에서 이걸 만드는 회사가 있어서 부품을 미리 구해놨습니다. 이제 요런 여기 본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90% 정도의 옛날 기계들이 이 북실감기 장치가 고장이 났거나, 그 다음에 앞에 이렇게 보면은 요 북토리라 그러죠. 북토리를 여기다 껴서 회전을 시켜서 북실을 감아야 되는데, 과거에 나왔던 기계는 여기 조그만 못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못 부분이 달면은 멀쩡하게 생겨 있어도 회전을 못하게 돼 있죠. 그래서 지금 요새 생산되는 기계는 이렇게 스프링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각종 기계에 다 호환이 되므로 요 기계를 요 부품으로 교체를 이렇게 해드리면 북실감기 장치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북실감기 장치를 폴리 바퀴에다 그냥 대고 돌리셔도 되는데, 이 고객분은 이거 원형을 갖다가 복원해 달라 그러셔서 요 아예 장치 통을 교체하게 되겠습니다. 네, 요 부분에 과거에 있던 볼트를 풀어서 우측 그 다음에 좌측 우측 두 개의 볼트를 잠궈 주시면 이게 교체가 되겠습니다. 이 부품이 아주 구하기 힘들죠. 이게 고장났던 이 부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교체를 하면 북실 감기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손으로 중심부를 눌러서 조심스럽게 잠궈주면 되겠습니다. 떨어져 나오면 안 되죠. 이렇게 살살 중심부를 손으로 눌러가면서 이렇게 뒤편으로 돌려서 힘껏 잠가주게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손으로 한 두 번 정도 때려주시고 타이트하게 잠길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고장나서 사용하지 못했던 북실 감기 장치가 정상적으로 회전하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됐죠? 그 다음에 이 기계는 발재봉틀로 되어 있던 기계인데 이렇게 모터가 있습니다. 그렇죠? 예, 모터를 교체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나사를 조금 홈이 적어서 이거 교체하는데 애를 먹네요. 모터 이 볼트를 잠궈줘서 모터를 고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벨트를 끼우는 요령입니다. 벨트를 그냥 끼우시면 되질 않겠죠. 밑에서 위로 치켜 올려가면서 홈 속에 걸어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모터 이 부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정시켜 주면 되고요. 그러면 회전을 하면서 모터의 힘으로 기기가 회전이 되겠습니다. 모터 볼트를 잠궈주고 난 뒤에 전기 페달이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기 페달은 이렇게 생겼는데, 요게 자동차 엑셀레터처럼 밟을 때 속도가 내서 나오는 거죠. 지금 미리 꼽아놓은 정상 작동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회전이 돼서 나오죠. 요런 방식이고, 그 다음에 전면 커버 잠궈주고, 이때 이 조시탱크라는데 위실 장력 조절기가 작동이 되나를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워낙 오래된 부품들이라서 건드리는 것마다 다 부러집니다. 자, 이걸 약간 제껴서 루즈하게 해줘서 여기다 끼워주게 되죠. 이걸 각판이라고 합니다. 각판. 이 각판 조립이 끝났고, 요걸 침판이라고 그러고 요걸 각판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작업한 것은 앞면, 그 다음에 북실 감기 장치, 그 다음에 모타 장착하기, 이렇게 된 상태죠. 그리고 자, 위에 실을 끼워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기계처럼 실치기가 위로 올라오죠. 뒤에서 앞으로 끼워주게 됩니다. 실치기를 그 다음에 걸어주고 걸어주고, 실은 가마가 좌측에 있기 때문에 왼쪽에서 안쪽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걸어주고, 그 다음에 폴리 바퀴를 돌려봅니다. 이때 실이 단 한 번에 이렇게 걸어서 올라오면 수리가 잘 된 기계입니다. 가라 타이밍이 맞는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옷감을 놓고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루발을 내려야 되죠. 전혀 돌아가지 않고 전체 부분 기계가 이상이 있었던 기계인데 지금 정상적으로 수리가 됐습니다. 이게 후진하는 버튼이고요. 전진하는 버튼. 이제 벨트를 타이트하게 해주면 잘 돌아가게 됩니다. 충북 옥천 청송으로 보내지는 드레스 미싱. 지금 북실감기 장치 교체를 했는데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북실감기 놓고 그렇죠. 잘 회전하는 거 보시죠. 이렇게 된 구조는 고장이 없습니다. 그렇죠? 스프링 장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장이 없고, 그 다음에 모타를 달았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지 않았던 기계라도 이제 자주 사용하시면 원활한 바느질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수리를 모두 마치고 옥천 청송으로 보내지는 드레스 미싱. 요 기계는 약 한 60여 년 된 기계로 이렇게 추정이 되는 기계, 시험 바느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